50대 독신의 나홀로 인생을 위한 신박한 습관 6가지. 첫째, 나만의 미니멀리즘 맥시멀리즘 공간 가꾸기. 흔히 미니멀리즘을 이야기하지만 독신에게는 나만의 맥시멀리즘도 필요해요. 불필요한 물건은 비우되 진정으로 나를 행복하게 하는 덕질 아이템이나 소중한 추억이 담긴 물건들로 공간을 채우는 거죠. LP판, 오래된 필름 카메라, 수집한 찻잔 등 나만의 작은 박물관을 만들어 시각적인 즐거움과 만족감을 얻는 습관입니다. 혼자만의 공간이 나를 가장 잘 보여주는 갤러리가 되는 거죠. 둘째, 디지털 디톡스 and analog reboot day 설정하기. 온라인 세상은 편리하지만 때론 피로를 줍니다. 일주일에 하루 또는 정해진 시간 동안 스마트폰, TV, 컴퓨터를 멀리하고 아날로그 활동에 몰입하는 날을 만들어 보세요. 손편지 쓰기, 레코드 플레이어로 음악 감상하기, 종이책 깊이 읽기 등 디지털 기기 없이 오롯이 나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갖는 습관입니다. 이것은 뇌의 휴식과 창의력 증진에 도움을 줍니다. 셋째, 자급자족의 즐거움에 빠지기. 모든 것을 사서 쓰는 대신 나만의 것을 생산하는 즐거움을 느껴보세요. 베란다에서 허브나 작은 채소 키우기, 손뜨개나 목공예 배우기, 빵이나 디저트 만들기 등 결과물을 내는 활동은 큰 성취감을 줍니다. 내가 만든 것으로 생활을 채워가는 느슨한 자급자족은 고독을 충만함으로 바꾸는 강력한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넷째, 나만의 미식 탐험가 되기. 혼자 식사한다고 아무거나 먹지 마세요. 오히려 혼자에게 나만의 미식 취향을 깊게 파고들 기회입니다. 매주 한 번은 평소 가보지 않던 새로운 동네 맛집 탐방하기 혹은 특정 식재료를 이용한 요리 도전하기, 유명 셰프의 레시피 따라 해보기 등 미식 탐험을 일상의 즐거운 이벤트로 만드는 습관입니다. 이렇듯 오로지 나를 위한 미식 경험은 삶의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다섯째, 자발적 불편함을 통한 성장 경험하기. 편안함만을 추구하기보다 때로는 의도적으로 불편함을 감수하며 새로운 경험을 해보세요. 일부러 대중교통 이용해 먼 곳 가보기, 캠핑이나 도보 여행 도전하기, 새로운 종류의 운동 배우기 등등 말이죠. 익숙하지 않은 상황에 나를 노출시키는 습관들은 긴장감과 삶의 활력을 선사해줍니다. 또한 이런 자발적 불편함은 나이 들어도 도전 의식을 잃지 않고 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을 안겨줍니다. 여섯째, 오래된 물건과 대화하기. 집안의 오래된 물건들을 단순히 정리하는 것을 넘어 그 물건들과 관련된 추억을 떠올리며 나 자신과 대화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앨범을 넘기며 과거의 나에게 메시지 보내기, 오래된 일기장을 읽으며 당시의 감정 되새기기 또는 유품들을 보며 고인이 내게 전하고 싶었던 메시지 상상하기 등입니다. 과거의 나와 현재의 나를 연결하고 추억을 재해석하며 삶의 의미를 깊게 성찰하는 명상적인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한 6가지 습관들을 실천한다면 혼자여서 더 행복한 인생을 만끽하게 되실 것입니다.